예, 민주노총 인천본부장 김광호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고 김경현 우리 사회복지사가 우리 곁을 떠난 지 백 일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지역의 많은 노동조합 그리고 시민사회단체 그리고 인천 시민들이 그리고 김경현 사회복지사의 직장 내 괴롭힘 사실에 분노했고 철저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요구하며 함께 해왔습니다. 또한 가해자 처벌, 법인 해산, 지정기관 철회를 요구하며 인천시청의 분향소와 농성장을 마련하고 장애인 그리고 천주교 우리 사회복지사 노동자들과 함께 추모 행동을 이어왔습니다. 그런데 이 백 일이 된 지금 직장 내 괴롭힘 가해자는 반성은커녕 어떠한 책임도 지려 하지 않고 있습니다. 고인의 사망 다음 날 채용 공고를 내며 최소한의 도의적인 책임마저 저버렸고, 고인의 사망 이후 처음으로 열린 이 사회에서도 고 김경현 사회복지사에 대한 어떠한 보고도 논의한 건도 없는, 고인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조차 없는 반윤리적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틀 전 노동부 조사 결과 직장 내 괴롭힘이 명백히 인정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의제기를 한다는 둥 도저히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참으로 분노스럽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래전 직장 내 갑질, 직장 내 괴롭힘으로 가족을 떠나보낸 적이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 일이지만 너무나 생생히 기억이 납니다. 직장 내 괴롭힘은 흔적도 없이 자행되는 폭력입니다. 그 사실을 피해자가 죽음으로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무서운 범죄인 것입니다. 그래서 가해자에 대한 제대로 된 처벌, 재벌 방지 대책을 위한 행정조치 등이 반드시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오늘의 추모문화제는 또 다른 투쟁의 시작일 것입니다. 우리 여기에 모이신 우리 동지들이 직장 내 괴롭힘으로 다시는 우리의 소중한 동료를 잃지 않도록 함께 힘을 모아 싸워나갑시다. 민주노총 인천 지역본부도 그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